이렇게 돼줘야 돼요.
<laughs> 어? 어? 그건 빵봉지. 어! 아, 꺼나 기다려. 이거 머리 무슨 일이야. 살벌해가지고 꼬니 일로 피했어? 요거 머리. 오! 오! 헤이! 이거 짓거나. 오.
음, 음.
이렇게 돼줘야 돼요.
<laughs> 얘들이 네가 있으니까 진짜 너무 좋은가 봐. 아유 진짜. 헤이도 좋아? 헤이. 오, 오, 오. 뻔뻔이. 어? 어? 야! 일로 와봐. 그건 빵봉지. 어! 야, 뻥뻥아. 빵봉지 낀 거. 꼬니, 니 뭐 또 참견하려고 왔어? 어? 지금 벙벙이 난리 났다. 큰일 났어. 멈춰. 엄마 해줄게. 간식 줄까? 벙벙이 일로 와봐. 엄마 간식 줄게. 간식이라는 말을 <laughs> 유일하게 알아들어. 간식이라는 말을 우리 꼬니만 알아들어. 고양이들이 아무도 안 왔어. 간식!
추르! 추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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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르. 봉봉이 추르 줘? 토토 추르? 알았어, 추르 줄게. 아, 잠깐 고나 기다려. 엄마가 두 손으로 딱. 아유. 아. 방금 간식이라는 얘기를 간식하니까 아무도 못 알아듣고 얘만 온 거 있지?
꼬니 추로 알아들어요?
꼬니 알아듣지.
똑똑하네.
얘는 진짜 한국어 시험 봐도 급수 시험 따로 갈래?
꼬니. 어?
응?
그건?